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마스터가 되고 싶은 마스터 황입니다. 여러분께서 방금 보신 영상은 3년 전 저의 다이어트 before after 영상인데요. 이 영상이 공개됐을 당시 페이스북에서 누적 좋아요가 13만, 조회수가 700만,
이때 유튜브를 했어야 됐는데.
당시 꽤 화제가 됐었던 영상인데요. 30일 동안 14kg을 뺄 수 있었던 운동과 식단에 대한 모든 것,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운동 방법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운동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씩 했었는데요. 먼저 아침 운동으로는 공복 유산소 운동을 했어요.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10km를 뛰었는데요. 10km를 안 쉬고 계속 뛰는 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빨리 걷기와 뛰기를 번갈아 가면서 했고요. 그렇게 하니까 10km를 뛰는데 1시간 반에서 1시간 20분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그렇게 아침 운동을 마치고 저녁에 두 번째 운동을 했는데요. 두 번째 운동은 마찬가지로 헬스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했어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특별한 루틴 없이 남들 다 하는 것처럼 가슴, 등, 하체, 복근 이런 식으로 부위별로 매일 나누어서 운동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10km 러닝머신을 추가로 뛰었는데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매일 유산소 운동으로 러닝머신을 아침 10km, 저녁 10km, 총 20km씩 뛰었고 웨이트 트레이닝까지 했기 때문에 하루에 운동을 평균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루틴을 매일매일 30일 동안 이어갔어요. 자, 그럼 이제 식단을 한번 알아볼까요? 제 식단은 아주 간단했는데요. 고구마, 바나나, 닭가슴살, 단백질 보충제, 견과류, 야채 끝! 방금 말씀드린 것들 외에는 그 어느 것도 먹지 않았고요. 음식을 계량해서 먹진 않았는데요. 하루에 대략적으로 고구마 300-400g, 바나나 한 송이, 닭가슴살 300g, 보충제 1회분, 견과류 한 줌, 야채는 양에 상관없이 많이 먹었는데요. 저는 주로 양배추를 많이 먹었어요. 싸니까요. 저녁 운동 직후에 바나나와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고 그때를 제외하고는 평소 고구마와 닭가슴살, 견과류, 야채만 먹었는데요. 뭐 특별할 거 없는 평범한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자, 이렇게 저의 다이어트 운동과 식단 방법을 공개했는데요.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는 누군가가 이 루틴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고 하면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당시 제가 다이어트나 생리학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에서 짧은 기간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때 이 방법이 썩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저희 다이어트 운동법과 식단을 공개하는 이유는요, 3년 전 영상을 공개했을 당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기도 했고 어떤 분들은 한 달 만에 어떻게 이런 다이어트가 가능하냐며 의심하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어떤 그런 궁금증과 의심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이제 공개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동영상을 공개했을 당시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저거 bulk up하고 지방만 커팅한 거네. 운동했던 사람이어서 쉽게 했네.
어느 정도는 맞는 말 같아요. 저는 원래 다이어트를 하기 전부터 운동을 꾸준히 했었어요. 그러다가 운동량을 늘리고 식단을 조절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게 된 건데요. 제가 운동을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나도 하지 않던 사람보다는 상대적으로 살을 빼기에 소홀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세상에 그 누구에게도 쉬운 다이어트는 없어요. 다 똑같은 사람이고 다 똑같은 배고픔을 느껴요. 운동할 사람이라고 배고픈 거 더 잘 참고 그런 거 없어요. 오히려 배고프면 더 배고프지. 스스로의 의지가 부족해서 이루지 못한 걸 다른 사람은 그저 그런 의지로 쉽게 이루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bulk up, 커팅 이런 용어를 쓸 만큼 그때 당시 보디빌딩을 전문적으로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었어요. 물론 그때 이후로 3년이 지난 지금은 저 스스로 많이 공부도 하고 배우면서 이제는 누군가에게 이 분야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자격이 조금은 갖춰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요. 요즘 유튜브 보면 다이어트에 관련된 영상 정말 많잖아요. 식단도 다양하고 운동법도 엄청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이런 방법적인 거에 집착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를 놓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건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한데요. 바로 강한 의지예요. 체계적인 식단과 운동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그런 방법들에 집착하기 전에 강한 의지를 갖는 게 저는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선행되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강한 의지와 동기가 바탕이 돼야지만이 다이어트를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생기는 어떠한 유혹과 위기도 넘길 수가 있거든요. 저도 다이어트를 하던 중에 정말 큰 고비가 한 번 있었어요. 제가 다이어트를 할 당시 3월이었는데 3월에 다 대학에서 이제 MT를 가잖아요. 저도 아싸가 되긴 싫어서 MT를 갔어요. 2박 3일의 일정이었는데 저는 그래서 2박 3일치 제 도시락을 다 싸서 MT를 갔어요. 근데 또 문제는 계획대로라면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씩 운동을 해야 되는데 MT 장소가 산속에 있는 리조트였어요. 주변에 헬스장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침 저녁으로 리조트 계단을 200층씩 400층을 올랐어요. 사실 에이 뭐 MT까지 와서 그렇게 해. 3일인데 그냥 3일만 운동 쉬면서 먹고 즐기자 라고 할 수 있는 충분한 명분이 있었지만 강한 의지와 동기부여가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도 저 스스로의 계획과 약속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자, 여러분, 다이어트 결코 쉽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면
그래서 나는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나도 강한 의지를 갖고 싶은데 그 강한 의지는 대체 어떻게 갖는 거지?
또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이 분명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스터황TV의 첫 번째 영상인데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운동과 다이어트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을 다양하게 다룰 예정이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자극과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전국민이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마스터 황이었습니다.